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이제 매일기보 42 저당 상환 방식 드디어 부동산 금융론으로 넘어왔네요. 부동산 금융론의 내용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특히나 지금 푸는 저당 상환 방식은 거의 매년 시험에 나오고 있는 부분이에요. 1번 저당 상환 방법에 관한 설명 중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 이렇게 나왔네요. 29회 시험 문제. 단 대출 금액과 기타 대출 조건은 동일하다. 이 내용은 똑같이 나오기 때문에 이 부분 문제가 나왔을 때 열심히 읽어볼 필요가 없어요. 기역부터 바로 들어가서 문제를 푸시는 거예요. 기역. 원금균등 상환 방식의 경우에는 매기간에 상환하는 원리금 상환액과 대출 잔액이 점차적으로 감소한다 이렇게 돼 있네요. 내용을 보면 이런 거죠. 원금 균등 상환 방식에서 제일 먼저 우리가 해봐야 될 일은 원금 균등 상환액을 계산하는 겁니다. 그럼 원금 균등 상환액을 계산하는 방법은 대출원금을 대출 횟수로 나누면 된다. 대출 기간으로 나누면 되죠. 1억일 때 10번에 걸쳐서 나눈다 그러면 1,000만 원이네요. 굉장히 쉬워요. 그게 대기였죠. 대출 금액을 기간으로 나누는 것. 그래요. 그런데 원금이 균등한데 잔금에 대한 이자는 점점 줄어드니까 원리금은 점점 줄어들어서 우리는 뭐라고 한다? 얘를 체감식이라고 했었습니다. 그리하여 매기간에 상환하는 원리금 상환액 감소하죠. 대출 잔액도 상환이 이루어짐에 따라 점차 감소해요. 원금을 균등하게 상환하니까 대출기간의 반이 지나면 원금의 반이 상환되는 거다? 그렇죠. 기역은 지금 5네요. 그럼 기역이 없는 4번과 5번을 지우면 되고, 그 다음 니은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 딱 뜨면 반드시 뭘 준다? 저당상수. 저당상수를 곱하면 원리금 균등 상환액이 나온다는 얘기를 했습니다. 저당상수가 눈을 씻고 찾아봐도 없다. 그럼 분명히 뭐가 있다? 저당상수의 역수인 연금의 현재가치 계수가 있죠. 걔로 나눠서 구하면 되더라. 그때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의 경우에 원금 플러스 이자가 있을 때 이 둘을 합친 원리금이 균등한 거잖아요. 원리금이. 그럼 잔금에 대한 이자는 상환이 계속 이루어짐에 따라 잔금이 줄니까 잔금에 대한 이자는 점점 준다. 그럼에도 원리금이 균등하기 위해선 잔금에 대한 이자가 줄어드는 만큼 원금 상환액이 커져야 된다. 매기간. 그 얘기였습니다. 그래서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은 균등한 원리금과 불균등한 이자 점점 작아지니까 불균등한 원금 상환액으로 구성돼 있다. 점점 커지니까 그 내용이네요. 그래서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의 경우에 매기간에 상환하는 원금 상환액이 점차적으로 감소가 아니라 증가하는 거네요. 니은이 틀려 있어요. 정말 꼭 정확하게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그럼 니은이 X인 순간 니은이 들어있는 지금 1번을 지워버린 거죠. 디귿, 점증, 체증 상환 방식의 경우에는 초기에 상환하는 금액이 작고 점점 갈수록 커지는 거예요.
그럼 초기에는 소득이 적은 젊은 층에 유리하다. 그래서 미래 소득이 증가될 것으로 예상되는 차입자에게 적합한 방법이었죠. 그때 초기에 상환하는 금액이 너무 작아서 지급해야 될 이자도 다 못 갚으면 못 갚은 이자가 잔금에 달라붙어서 잔금이 원금보다 더 커지는 부의 상환, 마이너스 상환이 발생할 수 있다. 채증식 상환 방법의 초기에 그 내용이 딱 기억나시면 되죠. 그래서 디귿은 5네요. 디귿이 5인 순간 디귿이 없는 3번을 또 지우죠. 2번이 답이네요. 그 다음 리을. 대출기간 만기까지 대출기간의 총 이자 수입의 크기. 크기순 문제가 나오면 채증식은 증가 제일 크고 원금 균등 그게 체감식 감소니까 제일 작다. 뭐는 항상 중간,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은 항상 중간. 딱 한 번 크기순이 바뀐다. 상반되다. 그래서 상환 비율의 크기순, 상환액의 크기순만 바뀐다를 기억해 두시면 되는 거죠. 그리하여 대출기간의 총 이자 수입의 크기는 채증식이 제일 크고 원리금 균등, 원금 균등 상환 방식인데 원금 균등이 제일 크고 게다가 채증식이 중간이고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은 제일 작다고 얘기한 거잖아요. 문제 푸는 요령. 채증, 원리금 균등, 체감식일 때, 원금 균등일 때 뒤집혀져도 원리금 균등은 항상 중간이죠. 그래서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이 제일 크거나 제일 작다 그러면 걔는 볼 것도 없이 X예요. 얘가 맞는 문장이 되는 건 단 한 군데도 없습니다. 꼭 비교를 해 두셔야 되죠. 그래서 기억하시는 건 채증식은 증가했으니까 제일 크고 체감식은 감소했으니까 제일 작다. 이게 원금 균등이죠. 원리금 균등은 항상 중간. 그래서 지금 답은 2번입니다. 2번. 다음 괄호에 들어갈 것으로 옳은 것을 골라보래요. A 방식이란 원리금 상환의 부담을 초기에는 적게 하는 대신 점차 그 부담액을 늘려가는 방법이래요. 그럼 점점 커지네요. 상환해야 될 금액이. 얘가 채증식 상환 방법이죠. 그래서 장래의 소득이나 매출액이 증대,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는 개인과 기업에 대한 대출 방식이 된다. 이게 채증식. 그럼 채증식이 아닌 4번과 5번을 지워요. 그 다음 B. B 방식이란 원리금 상환액이 매기 동일하지만 그럼 원리금 상환액이 동일하면 원리금 균등이죠. 원리금에서 원금과 이자가 차지하는 비중이 상환 시기에 따라 다르다. 잔금에 대한 이자니까 잔금액이 줄음에 따라 기간 중에 잔금에 대한 이자는 준다. 그 대신 뭐가 커진다? 원금 상환액은 커진다. 그래야 원금 플러스 이자는 같은 거니까. 말 그대로 원리금 상환액이 매기 동일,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이죠.
그래서 지금 두 개를 또 지우면 1번과 2번이 지워지면 답은 3번이 된다. 이렇게 문제를 풀어주시면 됩니다. 꼭 기억해 두셔야 돼요. 그 다음 3번. 지금 이제 저당 상환 방식에서 계산 문제가 나올 수 있는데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에서의 계산 문제가 나오고 원금 균등 상환 방식에서의 계산 문제가 나오는데 압도적으로 많이 나왔던 건 원금 균등 상환 방식이었어요. 지금의 이 문제. 그래서 원금 균등 상환 방식의 계산 문제를 푸는 요령을 정확하게 꼭 익혀두셔야 돼요. 얘는 또다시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물론 우리가 나중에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에서의 계산 문제도 푸는 방법 설명드릴 거예요. 그 부분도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근데 이게 좀 더 간단합니다. 자, 이제 3번. 주택 구입을 위해 은행으로부터 2억 원을 대출받았다. 대출 조건이 다음과 같을 때 2회차에 상환해야 될 원리금은 얼마입니까? 이렇게 문제가 주어졌네요. 그러면 이때 제일 먼저 확인해야 될 건 어떤 상환 방식인지를 먼저 기억해 두셔야 돼요. 봤더니 원금 균등 상환 방식이네요. 그럼 얘를 딱 확인하면 뭘 기억해 두시면 되냐면 대기자 이렇게 기억해 두시면 돼요. 우리 식당에 유명 식당을 갔어요. 그랬더니 대기가 쫙 밀려 있는 거죠. 그럼 대기하고 있는 사람을 대기자 이렇게 기억해 보세요. 그래서 기억하시는 방법은 얘는 순서가 대출 원금을 기간으로 나누고 그럼 원금 균등 상환액이 나오겠죠. 거기에 이자율을 곱하면 그 각각의 균등 상환액 부분에 대한 이자액이 쪼개져서 나오게 돼 있어요. 걔를 계산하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연 단위로 매기말 상환한다 그러면 대출 기간이 20년이면 20번에 걸쳐서 상환한다는 얘기네요. 이게 월 단위였다 그러면 얘는 11을 곱하니까 240번으로 나눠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대출원금 2억을 대기 기간으로 나눠줍니다. 그럼 2억 나누기 20은 1,000만 원이잖아요. 이 1,000만 원이 바로 원금 균등 상환액이 되겠네요. 여기다가 이자율을 곱해주시는 거예요. 연 5%. 그럼 1,000만 원에 5%니까 50만 원이 계산됐네요. 이 50만 원이 전체 대출 금액을 20등분 친 원금 균등 상환액 1,000만 원에 대한 이자잖아요. 이자. 그럼 기간마다 얘가 상환됨에 따라 그만큼의 이자가 감소하겠네요. 우리가 원금 균등 상환 방식을 체감식 상환 방법이라고 얘기하는 이유는, 점감식 상환 방법이라고 얘기하는 이유는 잔금에 대한 이자가 감소되는 만큼 원리금이 줄기 때문인 거죠. 원리금이 줄어들기 때문에. 그 내용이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2회차에 이자액은 얼마인가를 계산하는 방법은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실은 2회차에 이자액을 계산하기 위해서는 원금 상환이 얼마만큼 이루어졌는지만 알면 되거든요. 그럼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처음에 2억을 빌렸습니다. 연초에 2억을 빌렸어요. 그럼 1회차 상환할 때는 1회차에 최초 1,000만 원이 상환되겠죠. 1회차에. 그럼 1회차 동안은 지금 2억을 빌린 건가요? 1억 9천만 원을 빌린 건가요? 1월 1일부터 12월 31일, 12월 31일 매년 말에 최초 이제 상환하기 시작하는데, 그럼 최초 상환되는 1회차에는 아직 상환된 금액 자체가 없죠. 그러니까 기간 중에는 2억을 그대로 빌려 쓴 거죠. 그러니까 상환 횟수는 빵이 되는 겁니다. 상환. 1회차에 비로소 1,000만 원이 상환돼서 2년째 빌려 쓴 금액이 1억 9천으로 이제 줄는 거죠. 그럼 2년째에는 1억 9천에 대한 이자를 지불할 거 아니에요. 되셨나요? 그러니까 항상 포인트는 뭐냐면 2회차라면 상환이 두 번 이루어진 거다. 한 번 상환된 잔금이다. 한 번 상환된 잔금에 대한 이자를 지불해야 되는 거죠. 되셨죠? 1회 상환이 이루어진 거니까. 그럼 몇 번이 남은 거죠? 총 20번 중에 한 번이 상환됐으니까 19번에 대한 이자가 남은 거다. 각각 하나에 대한 이자가 지금 50만 원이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19 곱하기 50을 해주면 계산기로 두들기면 얘가 950을 사랑스럽게 속삭입니다. 그럼 지금 2회차의 이자액이 잔금에 대한 이자가 950만 원이니까 거기에 지금 뭘 구하라고 했으니까 2회차에 상환할 원리금이니까 원금 균등액을 더해 주시면 되는 거죠. 1000에다 950을 더하니까 얼마가 나왔다? 1950이 2회차의 원리금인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럼 지금 1회차에는 상환된 금액이 하나도 없나요? 상환된 금액이 없다고 그랬죠? 빵의 상환이잖아요. 그럼 잔금 전체 얼마에 대한? 2억에 대한 5% 이자니까 걔는 1,000만 원이겠죠. 아직 이자가 감소된 게 하나도 없으니까 전체 이자 1,000만 원이 되는 겁니다. 아니면 얘가 빵의 상환이니까 20번이 남았네요. 20 곱하기 50, 1,000만 원. 그래서 1,000만 원에 1,000만 원 원금 균등액을 구하니까 2천만 원이 된 거죠. 2회차에는 한 번 줄었네요. 이 개념을 꼭 이해하셔야 돼요.
이자가 감소 한 번 한 거죠. 그럼 50만 원이 줄었으니까 1000만 원에서 50이 줄면 950이 이자고 원금액은 균등액 1000만 원이니까 1950이 된 거죠. 그럼 3회차에는 두 번 상환이 이루어진 거죠. 그러니까 원금 균등액에 대한 두 회차에 걸친 50만 원에 두 번이 빠지는 거니까 100만 원이 줄어서 900이 되니까 이자가 1900이 된 거고 원리금이 850은 150이 준 거죠. 세 번이 줄었죠. 얘는 4회차의 내용이겠죠. 그럼 네 번이 준 거죠, 여러분? 이자 감소액이 네 번 준 겁니다. 그럼 5회차에 상환할 금액이란 얘기죠. 원리금. 이해를 해두셔야 돼요. 그래서 원금 균등 상환 방식은 원금액이 균등하고 이자액이 점점 줄어드니까 합친 원리금이 감소한다. 그래서 얘는 원리금이 감소되기 때문에 체감식, 점감식 상환 방법이라고 얘기를 했었다. 순서를 꼭 기억해 봅니다. 원금 균등 상환 방식인 걸 확인한다. 대기자구나. 대출금액 나누기 이자, 지금 기간으로 나누고 그 다음 이자율을 곱해주면 바로 뭐가 튀어나온다? 한 회차의 이자 감소액이 나오더라. 그때 만약에 5회차의 이자액을 계산해라 그러면 몇 번 상환? 4번 상환된 거니까 전체 20에서 4를 뺀 16번이 남은 거다. 16 곱하기 50을 해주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800만 원이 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꼭 한번 연습하셔서 바람과 같은 스피드로 저처럼 푸실 수 있게 되면 합격의 가능성은 그만큼 높아지는 겁니다. 되셨죠, 여러분? 네. 이와 같은 개념으로 꼭 풀어주세요. 답은 4번이 되는 거죠. 우리의 매일은 반드시 합격으로 돌아옵니다. 여러분 오늘도 정말 고생이 많으셨습니다.